이젠 찾아오지 마.
동림아, 너 이제 겨우 22살이야. 계속 이렇게 슬픈 기억 속에 남아있지 마. 응?
슬프지 않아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내게 말했었지. 예술가와 함께 산다는 건 찰나의 행복을 간직하는 거라고 네가 말했었지. 그를 홀로 보내지 말라고, 나를 쓸쓸히 하지 말라고. 많이 고민했어. 외롭고 싶지 않았어. 하지만 내 선택은 항상 같았어. 내 시간을 무수히 되돌린대도 난 그를 다시 사랑하고 그를 보냈을 거야. 이제 난 여기 남아 그의 기억을 지키고 우리 사랑의 흔적을 지킬게. 변동림으로 남아. 우리의 과거는 내가 이 시간 속에서 잘 지킬게. 너는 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. 계속해서 꿈을 꾸고 우리의 모험을 멈추지 말아줘. 이제 이 시집을 덮고 새로운 시간으로 네가 맞이할 모든 순간을 축복할게. 나 여기 남아 그의 글자를 지키고 우리 추억의 페이지를 지킬게. 한 편의 시로 남아.
넌 내 기억보다 훨씬 더 단단한 사람이었네.
당연하지. 변동림인데.